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매덕입니다. 네, 유튜브에 올라갈 첫 동영상 스파이2라는 플래시 게임인데요. 오늘 제가 한번 이거 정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에 비해 게임 소리가 너무 작다고? 그러면은 꺼져. 노랫소리 꺼져. 자, 오늘 유튜브에 올라갈 처음 게임. 네, 처음 게임 스파이2. 자, 오늘 한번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는 족밥이죠. 자, 방금 들킬 뻔한 거야. <laughs> 방금 들킬 뻔한 거 같은데? 어? 형, 그거 소리 오른쪽 아래에서 줄여. 오른쪽 아래? 어디? 오른쪽 아래에서 줄여. 고맙다, 만두야. 고마워. 자, 됐다. 자, 개싹이죠? 자, 좋아요. 자, 이렇게 올라가서 일로 가요. 감시 카메라가 있어요. Do not move while you are in the camera's sight. 저 카메라 밑에서만 움직이지 말란 뜻이죠. 걸리지 말란 뜻이에요. 병신 아니면. 좋아요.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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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좋아요. 자, 이렇게 족밥입니다. 여기까지는 족밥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하드코어, 하드코어. 자, 좋아요. 지금 완벽해, 완벽해. 이 밑에 카메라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혹시나 해서 카메라 대가리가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부정적인 생각 버리시고요. 자, 여기서는 왠지 일로 가야 될 것 같아. 감시 카메라 대가리가 돌아가는 걸 봐서는 여기에 뭔가 힌트가 숨어져 있어. 그렇지. 자, 천천히 조금씩. 자, 됐어요. 이 새끼 그냥 지나가요. 병신이거든요. 자, 여기서는 올라갑니다. 이거 비밀번호를 어떻게 알아, 내가? <clears throat> 이거 비밀번호 내가 어떻게 알아? 어? 어? 간단 데스네. 어허. Press up the ring. 이게 뭔데? 이 새끼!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띵동! 좋아요. 좋아요. 자. 오, 씨발, 놀라라. 씨발. <laughs> 존나 놀랐어, 나 방금.
존나 축축해요, 씨발. 바지 갈아입어야 되는데. 바지 갈아입어. 바지 갈아입어야 돼. 바지 갈아입어야 돼. 바지. 띵동. 띵동. 일로 가는 게 아니네? 일로 가는 게 아니네? 그러면 여기 분명 힌트가 있을 거야. 아하, 이렇게. 환풍기라 그러죠. 환풍기. 자, 이렇게. You are not undercover anymore. 뭐라는 거야? 일단 여기서 내려가서 엘리베이터를 타서 밑에 스위치 보이죠? 스위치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여기서 어떻게 생각을 빨리 해야 돼요. 머리를 빨리. 씨발. 존나 길어! 개새끼. 자, 기다립니다. 한순간에 모든 걸 해내야 해요. 자, 여기서 아니네! <laughs> 아니네! 그럼 여긴가? 아, 여기구나. 아, 빨리 가. 아, 빨리 가주세요. 빨리 가주세요. <laughs> 빨리 가주세요. 빨리 가. 됐다. 자, 여기서도 아마 핸드폰을 울리면 저 새끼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지 않을까? 아니네요. 그럼 제가 이렇게 가야죠. 환풍구를 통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아, 카메라를 일단 끄죠. 꺼요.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전화를 울려요. 다시 환풍구를 탑니다. 전화를 받으죠? 받으죠? 야, 잠깐만. 야, 좆됐어. <laughs> 야! 야! 좆됐어! <laughs> 헤헤. 헤헤. 제 앞에, 제 앞에? 제 앞에, 오케이. 이씨! 야, 다가가지도 못하게 하는 건 이건 게임이냐? 짱. 잠깐만. 이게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잠깐만. 야, 나 그새 까먹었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잠깐만. 여기로 가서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요건가? 이거 아니, 맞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밑으로 내려갔어야 돼. 맞아, 맞아. 존나 단순합니다. 빨리 가요. 빨리 가요. <clears throat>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아, 빨리 가! 아! 좋아요. 자, 여기서는 환풍구를 먼저 탑니다. 아까 같은 실수는 절대 하지 않도록. 일단 카메라를 저 멀리 보내요. 딱 문 열어요. 전화벨을 울립니다. 울려요. 그 다음 카메라를 이렇게 쑥, 이 정도, 한 이 정도? 오케이. 싹 내려가서 엘리베이터 타요. 엘리베이터 타서 하세이! 존나 잘해. 뭐야? 뭐야? 하드코어인데 이번엔? 일단 근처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자, 그러면은 어! 아저씨! <laughs> 아저씨! 아저씨! <laughs> 아저씨! 씨발. 다시. 다시, 다시. 아, 잠깐만. 이거 타이밍을 맞춰서. 아, 오케이, 오케이. 멍멍이야, 좀 빨리. 아, 빨리 가주지 않을래, 멍멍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잠깐, 잠깐. 끝난 게 아니었어, 끝난 게 아니었어, 끝난 게 아니었어. 야, 뭐 방법이 없는 거야, 여기서? 더 이상? 뭐 계속 이렇게 가야 돼? 아니, 씨발. 와! 개새끼, 뒤를 돌아보네? 천천히, 조금씩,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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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이 화분, 오케이, 화분. 파색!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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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어? 어! 아니, 뭐, 어떡, 까라고! 나무! 우와! 다시 합니다. 좋아, 여기까지는 이제 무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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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난해. 자, 무난해, 무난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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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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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자, 여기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뭐야? 아니! 개새끼. 내가 널 꼭 죽일 테야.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 둔갑하고 가만히 있을게. 좋아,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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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자, 좀만, 좀만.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어? 어? 아니, 내가 저 새끼가 뭘 먹었는지 어떻게 알아? 아이, 개새끼. 잠깐만. 뭐 어떡하라는 거야? 어? 일로 가면 되나? 아, 여기 있구나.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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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꺼, 꺼, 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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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엄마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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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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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됐다. 좋았어. 잠깐만, 이거 여기서 하하, 히사시부리다나? 아니! 아니! 어떻게 알아! <laughs> 어떻게 알아! 내가 어떻게 알아! 가려졌는데! 아, 여기가 제일 짜증나. 계속 와리가리 해야 되잖아. 움직여서 그렇다고? 아닐 거야. 아니야, 방법이 있을 거야, 분명히. 일단 타는 건 확실해. 타는 건 확실하고, 여기로 갈 수 있나? 못 가잖아. 그러면은 저 새끼를 죽여야 돼. 이 차로 죽여야 돼. 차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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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여기 아니야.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아! 어떻게? 아, 고, 이 띠빨, 야, 이 개새끼야. 다시 침착하게 합니다. 그타 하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빨리 어떻게 해야 돼? 알려줘요, 알려줘요. 차를 다시 엘리베이터에 태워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런가?
아니야, 생각을 해봐. 생각을 해봐. 일단 차를 타고 박스로 어떻게 가둬, 쟤를? 가둘 수 있어? 아니, 가둘 순 있어? 아, 뭔지 알 것 같아. 대충 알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넌 뒤도는 순간 뒤졌어, 개새끼. 아, 오케이. 오. 아, 뭐! Left, right, swing, up, slide. 아, 오케이. 이렇게. 짧아, 짧아요, 짧아요. 아, 됐다. 아! 와, swing, swing, swing my baby. 빙빙빙 나를 돌아봐. 어, 퍼킹. 됐어. 자, 이렇게. 아, 됐다. 좋았어. 잠깐만. 타이밍 예수. 오케이. 아, 제발. 에. 다시. 아, 존나 어려워 여기. 아, 씨. 오케이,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됐다. 자, 침착하게. 으짜. 으아! 안 닿잖아, 근데 방금은. 맞자. 으아! 아! 어? Hi. <laughs> Hi요. 자, 타이밍 맞춰서. 타이밍 맞춰. 자. 지금이니! 좋았어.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뭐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30초 안에 뭐라는. 아!
흑자. 비밀번호 뭐야? 비밀번호 뭐야? 일단 막 눌러. 0 0 6 0 6 0 6 0 6 0 6 0 6 5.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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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훔친 거지? 훔친 거야? 어? 아니! 뭐! 어떡하라고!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어! 아! <laughs> 아니, 이거 존나 어렵잖아. 좋아. 이렇게 지나가. 오케이. 아니! <laughs> 아니! <laughs> 아, 이렇게 벽을 넘을 수 있구나. 벽을 넘을 수 있어. 아니! 스페이스바 막 누르라고요? 아, 이건 너무 재미가 없잖아. 이러면은 너무 재미가 없어. 다 피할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아, 왜, 이게 왜 걸린 거야? 아니. 아, 이 새끼, 사람이 키가 너무 커도 문제예요, 님들. 아시겠습니까? 아, 아니! <laughs> 아니! 아! 어디가 걸린 거야, 도대체? 어? 아, 저 일정 거리가 있구나. 오케이. 여기서. 아, 개새끼, 씹새끼. 바로 들어감. 아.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가. 그냥 가. 그냥 가. Good to have you back. So did you find out about theirs? You look what I have under my jacket. Oh, okay. And what is this big button for? Hold on.
죽은 거야, 설마? 죽었어요? 죽었어? 죽은 거야? 와, 이 미친 새끼들. 아니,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왜 그런다냐, 게임들 엔딩이 다들. 어? 어쨌든 여기서 녹화 종료하겠습니다.